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최근에 제가 촬영을 하다가 좀 실수를 해가지고 그냥 일반으로 찍어야 되는데 로그로 찍어가지고 이 실수에 대한 방안을 찾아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카메라들은 LUT가 들어간 상태로 로그로 많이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일반인지 로그인지 생각을 못한 상태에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지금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로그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 자체를 하나하나씩 색 보정을 해서 보내는 방법과 한 번에 색 보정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파일을 어느 정도 선별을 해서 가져와 봤고요. 이거를 보정을 해서 내보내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여기다가 LUT를 넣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LUT를 넣은 상태에서 톤만 보정을 한 이미지를 하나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얘를 X로 누르면은 in점과 아웃점이 잡힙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M 누르면은 이렇게 아웃풋을 내보낼 수 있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는 게 가장 원초적인 가장 쉬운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일단은 여기 올려져 있는 영상들 있잖아요. 하나씩 보정을 하면 됩니다. 지금 살짝 화이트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 정도만 보정을 해주고요. 나머지도 다 똑같이 보정을 해줍니다. 보정을 했다면 하나씩 오른쪽을 누르셔서 여기서 중첩이라는 게 있어요. 중첩이라고 바꾸시고 오른쪽 누르시고 중첩 해주시고, 사실 이 중첩이라는 단어를 프리미어 키보드 단축키 여기서 중첩이라고 치신 다음에 단축키에서 컨트롤 T 하시면 얘를 컨트롤 T 누르면은 이렇게 중첩이 되겠죠. 컨트롤 T 누르면은 보정된 클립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중첩된 시퀀스가 생기죠. 중첩된 시퀀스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오른쪽 누르시고 미디어 내보내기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디어 내보내기로 하시면은 여기서 미리 보기를 사용하셨습니다. 여러 개의 소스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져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테스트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 저장을 해 놓고 그냥 여기서 미디어 내보내기 하시면 인코더가 자동적으로 켜집니다. 알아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스타트 누르시면은 이렇게 인코딩이 되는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보정이 완료가 됐고요. 출력 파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해서 보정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프리미어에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베스트고요. 다빈치에서는 individual source라고 해가지고 각각의 소스로 내보낼 수 있지만 프리미어에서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날 촬영했던 파일 자체는 214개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걸 214개씩 한 번씩 다 노가다를 하기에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미디어 인코더를 한번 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 번에 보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서 제가 촬영했던 원본이 저는 여기 이 판섬이라는 파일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다 로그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전 설정 브라우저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인코딩 사전 설정 만들기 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파일 형식은 264, 그리고 오디오, 비디오 내보내기, 그리고 비디오는 일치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프레임 레이트도 다 일치를 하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비트 전송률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비트 전송률 설정 밑에 인코딩 CBR로 바꿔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200으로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녹화 설정에 몇 메가로 찍을지 거기 설정에 나와 있습니다. 그 숫자랑 똑같이 해주셔야지 화질 저하 없이 똑같이 인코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비트로 찍었기 때문에 10비트는 기본 한 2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00이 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8비트 같은 경우에는 한 100메가 정도 되고 FHD는 50메가 정도 되니까 요거를 50으로 바꿔주거나 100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비트 전송률은 꼭 녹화 설정한 것과 똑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효과에 들어가셔서 Lumetri Look이라고 있습니다. Lumetri Look LUT를 넣으신 다음에 적용, 선택, 내가 쓰는 LUT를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로 넣으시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인코딩 될 때 이 사전 설정에 맞게 인코딩이 되는 거거든요. 나머지는 딱히 안 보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최대 렌더링 품질 사용, 요게 시간이 많으시면은 요거를 눌러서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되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클릭을 안 하셔도 됩니다. 사전 설정을 로그 LUT 보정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사전 설정 로그 보정 요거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사전 설정에 로그 보정이라고 적혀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사진들도 쭉 내려주시면 이 사전 설정이 로그 보정으로 나는 보정을 할 거다 라고 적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여기서 바로 여기 대기열 시작 이렇게 누르시면은 로그 보정이 된 상태에서 아웃풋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뭐냐면 내가 따로 색 보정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까 여기 테스트 했었을 때는 어느 정도 내가 보정을 한 상태에서 아웃풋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지만 여기 지금 로그로 보정했었을 때는 지금 그냥 로그 LUT만 입힌 거기 때문에 따로 보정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709 상태로 아웃풋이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뭐 아웃풋 뽑을 때 보정을 하면 되지만 만약에 709 파일로 찍어 달라고 했는데 로그 파일로 찍었을 때 이렇게 임시 방편으로 그냥 LUT만 넣어가지고 뽑을 수가 있는 거죠. 아까처럼 프리미어에 올려서 하나하나의 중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에 미디어 인코더에 들어가셔서 로그 보정 사전 설정으로 효과에서 LUT LUT에 LUT을 넣은 상태에서 뽑아버리면은 LUT가 먹혀져 있는 709 상태로 영상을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방법은 해외에서도 안 나와 있을 거예요. 프리미어에서 뽑는 방법은 해외에 많이 있어가지고 이 방법도 찾았지만 좀 더 머리를 굴려보니까 이렇게 사전 설정에서 인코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완벽하게 변환이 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은 운동을 갔다 오면은 다 되어 있으니까 가볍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로그로 찍으면 안 되는 촬영을 로그로 찍었어서 모든 파일을 LUT로 다 변환을 해서 드렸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좋은 꿀팁이 될 것 같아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